대구 달서경찰서가 관내 56개 초중고 학생들을 대상으로 교내방송을 활용해 비대면 학교폭력 예방교육 폴리슨을 시행해 눈길을 끕니다.
달서경찰서 학교전담 경찰관은 3, 4월 신학기 기간 중 관내 56개 초, 중, 고등학교를 대상으로 교내 방송을 활용 아침 자습시간, 점심시간, 하교 시간에 1분 내외의 교육 음원을 송출하여 학교전담 경찰관에게 듣는 학교폭력 예방교육 폴리슨을 실시하고 있습니다. 특히 아나운서를 꿈꾸는 학교 밖 청소년의 음원 제작 참여로 학생들의 공감을 이끌어내고 학교폭력 신고 상담 117 홍보, 신종 학교폭력 카카오톡 계정 뺏기 등 매주 새로운 버전으로 교육 내용을 업데이트하면서 비대면 교육 홍보 활동을 전개하고 있습니다.
달서경찰서는 29일 달서구 대곡동 대진중학교를 찾아 방송반 학생들과 함께 교내방송을 통해 비대면 학교폭력 예방교육 폴리슨을 진행했습니다.
학교폭력 예방교육이 원래는 정해진 시간에만 들었었는데 점심시간이나 쉬는 시간에도 더 많이 들을 수 있어서 더 좋은 경험이 된 것 같습니다.
이번 교육을 통해 신종 학교폭력에 대해서 잘 알게 되는 유익한 시간이었습니다. 이 교육을 통해서 신종 학교폭력에 피해를 입는 학생들이 없어지길 바라는 마음입니다. 감사합니다.
학교폭력 예방교육 음원 파일인 폴리슨은 학교폭력 발생 우려가 높은 새학기 기간, 아침 자습시간, 점심시간, 하교시간에 교내 방송으로 송출되며 학교폭력 신고상담 117 홍보부터 카카오톡 계정 뺏기 등 최근 이슈가 되고 있는 신종 학교폭력 관련 내용을 담고 있습니다. 한편 음원 파일 녹음에는 각 학교 담당 경찰관과 아나운서를 꿈꾸는 학교 밖 청소년들이 참여했으며 교육 내용은 매주 새롭게 업데이트됩니다.